서스펜션 같은 건 없어요. 네, 오늘은 웰리 미니 쿠퍼 시리즈라는 상품을 갖고 왔습니다. 여기 넥스 모델에 적혀있고 스케일 모델이라도 적혀있네요. 스케일이 몇인지 적혀있진 않아요. 상자는 뭐 이렇게 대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에가 보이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에 고정된 게 없다 보니까 이렇게 움직이고요. 네, 토미카와는 이렇게 포장 방식이 다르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크기도 좀 커요. 바로 개봉해 볼게요. 이렇게 들어있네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면, 옆, 뒤에, 옆, 위, 네, 아래입니다. 아래 몰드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웰리 적혀있고, 네, Made in China, 미니 쿠퍼 1300이라고 적혀있네요. 가격이 아니고요. 그냥 모델명이에요. 그리고 특이하게 바퀴가 바닥에 문양이 있네요. 문양이 플라스틱인데 문양이 달려있고요. 이 장치, 구동장치가 밑에서도 몰드로 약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뭔가 좀 정성스러운 이렇게 몰드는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여기 앞에 범퍼는 크롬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전조등과 후미등은 그냥 도색으로 처리됐고요. 여기 미니 쿠퍼? 맞나? 이게 아무튼 조그맣게 뭐가 적혀있어요. 와, 상당히 정교하게 적혀있어요. 네, 미니 쿠퍼라고 적혀있었네요. 네, 옆에도 여기 엠블럼 흠집이 살짝 나 있네요. 이거 손톱을 긁어보니까 약간 긁힌 것 같아요. 이건 뭐 손으로 문질러서 없앨 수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불량인 것 같아요. 후미등도 도색이 좀 말끔하지 않고요. 좀 아쉬운 부분이 보이네요. 참, 그리고 손잡이 부분 이런 데도 도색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한쪽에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차량이 원래 이런가 봐요. 운전석은 이렇게 좌측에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휠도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참 양호한 수준이고요. 이 무광 처리된 루프는 여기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다이캐스트 틀에다가 위에다 꽂아 놓은 형식이에요. 뭐 긁혀도 까짐이 없다는 거죠. 보다 보니까 스케일이 생각보다 좀 큰 것 같아요. 이게 스케일이 60분의 1인가? 50몇 분의 1인 것 같은데, 미니 쿠퍼는 차량이 작잖아요. 근데 이 정도 크기인 거는 아마 스케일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네, 그럼 이상으로 웰리에서 나온 미니 쿠퍼를 개봉해 봤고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